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상대 신문방송사 박혜주.
저는 경상대 신문방송사 박소연입니다.
네, 지난 칠월 십삼일 코로나십구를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한 총장 학생과의 대화를 슬로건으로 한 공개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소연 기자가 직접 토론회에 참석해 현장의 생생함을 느끼고 왔는데 현장 분위기 어땠나요?
네, 총장님을 비롯한 학교의 주요 구성원들께서 참석하는 공개 토론회라 딱딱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는데요. 하지만 적극적인 학생들의 참여와 학교 측에서 마련한 오찬을 통해 훈훈한 분위기로 토론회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총장님께서 이런 학생들과 이야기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속 소통하시려는 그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반길 예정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학사 운영과 관련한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인 것 같은데요. 바로 이 학기 학사 운영 방식이죠. 이에 대해 정해진 것이 있나요?
현재 경상대는 이 학기 학사 운영 방식을 대면과 비대면을 혼합한 방식을 검토 중이고 교수의 재량과 수업의 특성에 맞춰 강의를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서른 명 이하의 학생이 수강하는 과목만 대면 수업이 가능한 원칙을 세워두며 이 학기 수강 신청 때 대면과 비대면 여부를 알 수 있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학기 학사 운영과 관련해 많은 궁금증들이 있었을 텐데 그 당시 소연 기자가 기억에 남았던 학사 관련 학생 질문 있을까요?
비대면 시험으로 인해 학점이 공정성을 잃어가고 있다라고 말하며 이 학기에는 선택적 패스제를 도입할 계획이 있는지를 질문했습니다. 총장님께서는 몇몇 대학에서 시행 중인 선택적 패스제는 기업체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취업 시 변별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교육적으로도 부작용이 더 심할 것이라고 판단을 내리며 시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사실 이 지난 학기 시험과 평가 방식에 대해서 학생들이 불만이 많이 있었는데요. 특히 준상대평가로 인해 오십 퍼센트가 A를 받을 수 있게 되면서 학점이 상향 평준화가 되어 변별력이 떨어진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총장님이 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학교 측에서도 시험 평가 방식에 대해서 공정하지 못한 점을 인지하고 있고 또 학점의 공정성에 대해 계속적으로 논의 중이며 이를 제도화시킬 목표를 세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등록금에 관한 내용입니다. 서울 주요 사립대학과 거점 국립대인 전북대가 등록금 일부 환불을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경상대는 등록금의 십 퍼센트를 환불해주겠다는 총장님의 발표가 최근 있었는데 그 당시 학생들의 반응 어떤가요?
네, 그 당시 현장에서는 학생들 대부분이 이 십 퍼센트라는 금액이 적다고 말했습니다. 일 학기를 전체 비대면 강의로 진행하면서 강의의 질이 떨어지거나 또 학교 시설을 이용하지 못한 것에 비해 이 십 퍼센트란 금액은 매우 적은 것이며 실습을 진행해야 했던 일부 과들은 실습을 비대면으로 하게 되면서 더욱 불합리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비대면으로 이루- 이루어지면은 나머지 그 자연계열 학과들이 비싼 등록금을 내는 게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데 그에 대해서.
이에 대해 총장님은 기숙사, 학생식당, 평생교육원 등 수입 대체 경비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 학교의 재정 상황이 매우 좋지 않은 상태임에도 큰 결정을 내린 것이라며 전체적인 면을 고려한 금액이 십 퍼센트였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 학교와 학생의 입장 차이를 점차 좁혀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등록금 환불은 모든 학생들이 혜택을 받는 건가요?
네, 그것은 아닙니다. 총장님께서는 등록금 환불을 현금 지급의 형태가 아닌 이 학기 등록 시 장학금의 개념으로 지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일 학기를 마치고 졸업하는 학생들은 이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학사지원과 측을 취재한 결과 십 퍼센트의 등록금을 환불하는 것은 맞지만 정확한 반환 형식은 현재 논의 중이라고 말-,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공개 토론회에 다녀온 소영 기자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특히 기억에 남았던 부분 있을까요?
총장님께서는 코로나십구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며 비씨와 에이씨를 비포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에 빗대어 표현해 다가올 이 학기를 잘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하셨는데요. 학생 스스로가 자체적으로 위기에 맞서는 능력을 키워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저는 만족했는데 학생들이 만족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학생들이 교육 수요자가 더 만족할 수 있도록 앞으로 다양한 정책들도 펼쳐나가고 또 이런 기회도 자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학의 닥친 위기를 소통을 통해 해결하려는 총장님과 이 학생들의 모습이 정말 인상 깊은 공개 토론회 현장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학교와 학생이 함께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이 지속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상대 신문방송사 박혜주.
박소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